네, 오리콤은 완전한 바닥 찍었습니다. 지금. 그죠? 과매수 구간에서 다시 과매도 구간 진입을 해서 K선이 D선을 요렇게 삼십 이하에서 골든 크로스 했어요. 요 지점에서 딱 하면서 과매도 구간이 나왔었고, 여기서 스토캐스틱 골든 검색식이 잡아줬어요. 스토캐스틱 골든도 잡아주고 스토캐스틱 골든 검색식이 오리콤을 잡아줬죠. 바닥 라인입니다. 좋은 기업이고 좀 전에 설명드렸죠. 괜찮은 기업이죠. 지금 매집 과정 중에 있고요. 파동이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에 스토캐스틱 골든은 파동의 저점을 잡아준다고 했죠. 이건 저점 골든이랑 변곡점 신호 검색기도 잡아줬었고, 파동의 저점을 잡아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박스권이에요. 지금 바닥 라인 여기고, 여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여 준다면 여기 박스권의 이제 상하단 지점에 선을 하나 그어서 퍼센테이지를 한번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정도죠. 상승폭이 약 한 십팔, 십구, 십구 점 구 퍼센트 요 정도다 보니까 충분히 요런 박스권에서 움직여 줄 수 있겠다. 그러면 여기 저점 잡아서 다음 파동을 한번 먹어보는 요런 거, 윗꼬리단 매집 파동, 다음 파동을 먹어보는 그런 전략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은 재무제표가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